안녕하세요. 상크유자쌤입니다. 얼마 전에 저에게 카톡으로 상담을 받았던 소방 수험생분께서 다시 한번 카톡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답변 드려볼게요. 한번 읽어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전에 상담 신청했던 소방준비생입니다. 궁금한 것이 있어 연락드렸습니다. 선생님께서 짜주신 계획표대로 공부 중인데 중앙영문법 3800제는 풀기 전에 활용법을 동영상을 보고서 풀어야 되는 범위는 다 풀었습니다. 정답률이 60% 정도 되네요. 그쵸? 이게 쉽지는 않아요. 생각보다 많이 틀렸습니다. 맞습니다. 이 교재 같은 경우는 제가 추천했던 취지는 시중의 강사분들 중에서 기초 영문법 단원별 문제집이 잘 나온 교재들이 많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교재는 얼마나 많이 틀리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빨리빨리 풀면서 자신이 기초 과정에서 문법이 뭐가 약한지를 체크하는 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교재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다른 교재 같은 경우는 문법 문제를 맞추기와 문법 포인트 위주로만 교재가 구성이 되어 있다면 이 교재는 중학교 1학년부터 고3 6년간의 과정이 압축되어 있어요. 그래서 독해를 잘하기 위해서는 독해에서도 필요한 문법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다뤘기 때문에 제가 추천했던 겁니다. 이게 보통 이게 많이 틀려요. 잘하시는 분들도. 자, 그리고 어휘는 1시간 하라고 하셔서 평소보다 단어장을 하루 11분으로 늘리니까 딱 1시간 나와서 그렇게 병행해줍니다. 어휘 같은 경우는 시간이 부족하시면요, 자투리 시간도 많이 활용하세요. 쉬는 시간, 점심시간, 저녁시간, 그리고 다른 과목 공부할 때도 부족하시면 앞에 5분 정도 넣으세요. 그리고 집에 갈 때 버스 안에서, 전철 안에서, 또 집에서 잠자기 전에도 보시면요, 1시간 정도 더 플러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휘는 만약에 시간이 부족하시면요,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추천해주신 패스지점 영문법 오후 2시간 정도 하고 있고, 천이문 기본편 1시간 정도 하고 있고, 어휘 1시간, 이렇게 영어는 4시간 하고 있고, 나머지는 타과목 공부 중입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이제 만약에 구문 독해가 끝나잖아요. 그러면 패스지점 영문법 오후는 1시간 줄이시고요. 천이문도 구문 독해가 1회도 끝났으니까 30분 줄이세요. 그러면 1시간 반이 더 늘죠. 그때 자유스토리 독해를 1시간 반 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어휘, 문법, 구문, 독해가 다 들어가면서 빠르게 이제 실력이 향상됩니다. 자, 제가 궁금한 것은 문법, 구문, 어휘 공부를 하긴 하는데 이게 어떻게 맞물려서 독해에 적용되는지 모르겠고, 어떻게 되냐면요. 예를 들어서 독해라는 거는 사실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근데 문장을 읽기 위해서는 그 안에 있는 어휘, 어법, 구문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수능어휘, 그리고 나중에 공무원어휘 외울 거고, 그 다음에 문법, 기초문법, 나중에 문법 이론, 그 다음에 천의문, 구문독해, 이런 거를 해야지 문장을 읽을 수 있죠. 그래서 그때 유형별 독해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독해 들어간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아까 말했듯이 어휘는 1시간, 그리고 문법은 아까 1시간 줄인댔죠. 문법 1시간, 그리고 구문은 30분 줄이죠. 그리고 유형별 독해, 자이스토리 같은 교재, 얘를 1시간 30분. 그러면 한번 볼까요? 우리가 독해를 풀면서요, 이 독해 안에, 문장 안에 어휘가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 어휘랑 이제 겹치고요. 또 문장 안에 여러 가지 어법들이 많죠. 그럼 그 어법을 잘 아시면은 문장 더 빠르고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문법과 이제 겹칩니다. 그리고 독해를 하시다 보면은 당연히 문장 안에 외워야 할 구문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천의문 구문 독해랑 겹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개를 같이 하게 되면은 이제 이 네 가지 영역이 다 같이 겹치면서 빠르게 실력이 향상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휘는 이제 수능어휘, 공무원어휘, 그리고 문법은 기초 문법으로 중앙문법 3800제로 기초 문법 제대로 다루고, 그 다음 패시지 영법 55에서 소방은 진도 패시체크 1, 1만 보면 충분합니다. 그 교재로 이론 과정의 문제를 다루는 거죠. 그 다음 구문은 구문 독해를 통해서 직독직해, 영어는 앞에서부터 읽어야죠. 끊어 읽기, 문장 구조 분석, 그리고 구문, 즉 문장을 정확히 해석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런 연습이 되고 나서 유형별 독해에서 많은 걸 연습할 거예요. 유형별 독해에서 유형별로 접근하는 방법, 그리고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은 앞뒤 문맥을 통해서 유추하는 연습도 할 거고요. 그리고 유형별 독해 풀 때 빠르게는 풀지 않을 거예요. 빠르게 풀면 감독해를 하게 되고요. 천천히 내용 파악하면서 맞추기 위해서 해석하는 연습을 할 겁니다. 근데 많은 선생님들이 유형별 독해에서 빠르게 풀려고 해요. 그러면 영어를 잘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어요. 독해를 잘 하시는 분들은. 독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알고 있는 단어로만 접근하기 때문에 어설프게 감독해를 합니다. 감독해는 쉬우면 되는데 어려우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풀고 나서 답의 근거 찾는 연습. 이때 답의 근거 찾는 연습할 때 보통 본인이 생각하는 게 오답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보통 주관적 생각이 강한 경우 다 자신이 생각하는 정답이 다 오답, 다 답으로 보이기 때문에 오답이 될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지문 안에서 객관적으로 근거를 찾는 겁니다. 그리고 풀고 나서 문장 구조 분석이 잘 안 되는 문장은 다 독해 노트에 정리를 할 거예요. 풀 때는 문장 구조 분석은 최소로 할 거예요. 구문 독해는 문장 구조 분석을 해야 합니다. 여기선 정확하게 자세하게 연습해야 돼요. 지문 짧기 때문에. 하지만 유형별 독해에서는요, 만약 문장 구조 분석까지 자세히 하려고 하면요, 어려워요. 그럼 정작 내용 파악을 전혀 못해요. 대신에 풀고 나서 복습할 때, 한 지문 끝나고 한 지문 복습할 때 거기서 모르는 문장들을 싹 다 정리할 거예요. 그게 구문 독해, 어떻게 보면 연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르는 독해 어휘들은 다 정리할 거예요. 그러면 독해에서 쓰는 어휘들은 계속 자주 쓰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하고, 추후에는 이제 영어 연도별 기출, 기출이 답이다, 뭐 소방 영어편 풀고, 그 다음에 경찰 영어편. 남자분들은 한 이 정도만 풀어도 될 것 같아요. 경찰 영어가 훨씬 더 소방 영어가 어렵기 때문에. 근데 여자분들은 적게 뽑고 고득점 맞아야 하기 때문에 공무원 영어편까지 추후에 푸시면 좋습니다. 그냥 소방 모의고사보다는, 소방 영어 모의고사보다는 그냥 기출이, 연도별 기출이 깔끔하고 문제 좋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은 그 전 단계 때문에, 독해 들어가기 전 단계 때문에 지금은 일단은 구문 독해로 하나하나 문법 파트별로 그리고 짧은 지문으로 문장 구조 분석하면서 해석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유형별 독해 연습까지 들어가시면은 이제 각 영역이 다 겹쳐가지고 실력이 빠르게 형성됩니다. 자, 각 문법, 구문, 어휘 공부한 게 각각 따로 따로 노는 느낌입니다. 그렇죠. 지금은 따로 놀죠. 대신에 독해가 들어가면 이제 그게 다 모인 게 독해잖아요. 독해 문장. 문법 공부하다 보면 아, 알겠다 하는데, 그리고 참고로 지금 아직 많은 교재를 하지 않았잖아요. <laughs> 지금 초반에 지금 별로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바심을 내면은 괜히 불안해지고, 영어는 바로바로 성과 안 나요. 어느 정도 단계가 끝나야죠. 그래서 조바심 내기보다는 일단 한번 딱 요거까지 하기로 했으면 한번 해보시고 뭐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아직 하는 단계인데 <laughs> 바로 성과가 안 나죠. 우리 수험생분들이 이해는 돼요. 조바심이 많이 나죠. 급하니까. 근데 영어는 그렇게 하면은 괜히 막 교재를 막 또 늘리려고 하거나 아니면 과정을 뛰어넘고 공부하려거나 그러면 안 되고 차근차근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조바심을 안 내는 사람이 유리하겠죠. 자, 그리고 보세요. 구문 보면 <laughs> 문법 공부한 게 안 보이고, 왜냐면 아직 문법 많이 공부하지 않았잖아요. 뭐 저희가 3800제 풀고서 그 다음에 뭐 패스시전 영문법 5에서 112 다 끝낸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과정상의 문제죠.
자, 다시 구문 보는 것 같고, 구문 공부하다 보면 알겠다 하는데 독해 보면 또 문법 구문관계 적용이 안 되는 느낌입니다. 아직은 독해를 안 하고 있죠. 정확히 말하면 구문 독해하고 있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일단은 지금 영어는 기반이요. 여기까지 어휘, 문법, 구문까지예요. 이때까지는 잘 안 잡혀요. 괜찮아요. 일단 각각 따로따로 놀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게 제대로 잡히고 이제 유형을 독해가 들어가면 아까 말했죠. 다 반복된다고. 이쯤에서 이제 문장이 읽힙니다. 자, 그리고 passage 영문법 활용법 동영상 보고서 출제 포인트 적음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적는 것이 맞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아까 제가 봤는데요. 맞습니다. 한 문제 한 문제 풀면서요. 각각 문제에서 묻는 출제 포인트 간단히 적어보세요. 그러면 앞에 이론에 있잖아요. 그걸 체크해보고 추후에 이해도부터 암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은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다른 과목은 조급해도 돼요. 왜? 다른 과목은 암기 과목은 빨리빨리 돌리면서 암기하면 되잖아요. 근데 영어는 우리가 직접 읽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단계별로 딱 계획을 짜놓고, 근데 지금 소방 아직 시험 때까지는 기간이 그래도 여유가 있는 편이거든요. 영어는요. 소방 영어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라서. 그래서 일단 단계별로 하시고 구분 독해 빨리 끝내시고 그 다음에 유형의 독해가 들어가야지 지금 고민하는 문제들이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버티시고 꾸준하게 공부하시고 자신을 믿고 한번 집중해보세요. 저도 응원할게요.